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5월 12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오늘 새로운 감염자는 없습니다. 현재까지 확진자의 총계는 1,147명이며 의심 환자의 수는 350명입니다. 이로써 전체 총계는 1,497명으로 어제와 변함없습니다. 어제 하루 12명의 환자가 회복됐으며 누적 회복 환자 수는 1,398명으로 93%가 회복됐습니다. 또한 어제 하루 2,893건의 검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간호사협회는 2명의 간호사들이 추가로 코로나 양성 반응으로 나타나면서 간호사들 사이에서도 위험 분위기가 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양성으로 밝혀진 간호사들은 2명 다 와이타카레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무증상 감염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두 7명의 와이타카레 간호사들이 세인트 마가레트 rest home 집단 감염 사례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간호사 노조는 이와 같은 상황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히며 보건위원회로부터 간호사들을 포함한 의료진들에 대한 보호 지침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42명의 간호사들이 자가격리 등으로 일할 수 없으며 이로 인해 간호사들의 수가 부족해 환자들을 충분히 돌볼 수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와이테마타 보건위는 환자들을 돌보기 위해 인력 충원과 근무 배정을 재조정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보건부의 자료에서는 모두 173명의 의료진이 바이러스에 감염됐으며 간호사 53명과 간호실습생 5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에어뉴질랜드는 코로나 대응 단계가 레벨 2로 낮춰지면서 지난주 운항 예정으로 밝힌 국내선 노선에 추가로 7개 노선을 더 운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오후 목요일부터 레벨 2로 변경한다는 발표 이후 에어뉴질랜드는 5월 25일 이후로 오클랜드로부터 블렌힘, 더니든, 로토루아 왕복과 18일부터는 크라이스트처치와 해밀턴 구간, 6월 1일부터 웰링턴과 더니든 구간의 운항을 다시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오클랜드로부터 크라이스트처치, 웰링턴, 퀸스타운, 기스본, 케리케리, 네피어, 넬슨, 뉴플리머스, 파머스턴 노스, 타우랑아, 황가레이 등 왕복 노선들이 곧 재개될 예정입니다. 에어 뉴질랜드는 항공이동에 앞서 정부의 코비드-19 웹사이트와 에어 뉴질랜드 웹사이트에서 보건과 위생에 대한 안전수칙을 확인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레벨 2로의 전환으로 수천 명의 뉴질랜드 사무실 근로자들이 직장으로 복귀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나 건물 내 복도, 화장실, 엘리베이터, 회의실, 책상, 공유시설과 장비 사용에 대한 규제가 준수돼야 합니다. 레벨 2 규정에 따라 한 시중 은행 본점은 직원들 간의 거리 두기가 어려워 크루즈 유람선과 같은 감염 위험성이 있는 비지정 좌석제를 포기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로빈 웨딩턴 ASB 은행 전무는 직원들의 고정된 데스크 및 의자들을 제거하고 직원 데스크 배열을 새로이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방역, 물리적 거리두기, 자택근무와 화상회의도 고려하고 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다른 소식통에 의하면 비즈니스들은 직원들이 격주로 자택근무를 하도록 고려하고 책상 사이에 투명 가람막을 설치하는 등 규제에 맞춰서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하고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오클랜드 시민들은 책을 빌리거나 공공수영장을 이용하는 데에는 며칠 더 기다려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클랜드 카운실은 도서관과 수영장, 레저센터와 커뮤니티 센터 등은 한 번에 모두 개장하지 않고 단계적으로 다시 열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어제 오후 4시 아던 총리의 레벨 2 발표 이후 조금 지난 시각에 카운실은 레벨 2에서 공공장소들의 재개에 조심스럽게 단계적으로 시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티븐 타운 최고 경영자는 55개의 도서관과 38개의 수영장과 레저센터 그리고 250개의 커뮤니티 장소들에 대해 다시 문을 열기에 앞서 개장 후 거리두기와 접촉을 피하기 위한 준비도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보건위생과 거리두기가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강조하며 조심스럽게 단계적으로 시설들을 오픈할 예정이라며 일정은 오클랜드 웹사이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각급 학교들이 다음 주부터는 다시 시작될 예정이지만 학부모들은 학생들의 안전이 확인될 때까지는 등교가 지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든 총리는 유치원을 포함해 모든 학교들은 5월 18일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밝혔지만 교육부는 오는 14일부터 전환 단계로 준비를 해 학년별로 등교하는 날짜를 조절할 수 있도록 지침을 내렸습니다. 또한 학교로 오는 것이 아직 불안한 부모들의 자녀들을 위해 임시 교육 대안도 준비하도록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학생 수가 많은 학교들은 첫날부터 많은 학생들이 등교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학년별로 단계적으로 등교일을 조절하도록 하고 교사들과 교직원들도 시간적 여유를 갖고 이에 준비하도록 안내됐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학교에서는 5월 14일부터 부분적으로 또는 학년별로 등교하도록 안내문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모든 신입 유아교육 교사들에게 오는 6월부터 9.6% 월급이 인상됩니다. 크리스 힙킨스 교육부 장관은 목요일 예산에 따르면 사립, 지역사회 운영 유아케어센터 교사들에게 최소 연봉 인상률을 제공하기 위해 4년간 1억 5,110만 달러의 예산으로 6월 1일부터 연 49,862달러의 초임 연봉이 제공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예산은 보다 자격을 갖춘 유아교육 교사 채용을 위한 것이지만 케어센터와 유치원 교사들 간의 연봉 차이를 좁히기는 쉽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NZ Educational Institute에 따르면 작년에 같은 자격을 갖춘 케어센터 교사가 유치원 교사보다 평균 23% 연봉이 적은 것으로 밝혀졌으며 그 차이는 49%까지 넓혀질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이번 예산으로 학사 학위의 유아교육 자격 소지자는 6.5% 인상된 최소 연봉이 46,832달러이며 유아교육 학사 또는 디플로마 소지자는 9.6% 인상된 연봉 45,491달러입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45원 35전, 한국에서 보낼 때 752원 80전, 한국에서 받을 때 737원 90전입니다.